안녕.
안녕.
<laughs> 저희가 여기 지금 어디죠?
통인시장.
예! 저희가 오늘 통인시장에 엽전 도시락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엽전 도시락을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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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예!
그러면 함께 저희와 통인시장 먹거리 탐방을 가실까요?
가실까요?
엽전 도시락 한 명당 오천 원인데 오천 원에 이렇게 열, 엽전 열 개를 주고 엽전으로 시장에서 사 먹는 겁니다.
지금 거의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뭘 담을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매운 거 주세요.
저 이거 네, 매운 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에, 치킨마요 사볼까? 너 먹을 거야?
응.
넌 참치마요 먹을 거야?
어, 참치마요 먹어.
치킨마요 먹?
참치마요랑요, 치킨바 하나 주세요.
치킨마도 먹어?
어, 감사합니다.
두 개. 그렇지. 아,
예! 감자튀김 먹을까?
완전 맛있겠다.
감자튀김이랑 감자튀김.
닭강정 얼마예요?
엽전 두 개.
두 개 주세요.
여기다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야, 레인보우 슬러시도 두 개래.
합체 주세요.
전 잡채를 안 좋아하니 수빈이만 먹는 걸로.
담을 수 있을
음, 엄청 많아. 역시 시장 인심. 잡채 엽전 두 냥짜리인데 진짜 엄청 많이 줬어, 진짜.
아, 배불러 죽을 것 같아.
아직 안 먹었잖아. <laughs>
그냥 사야 되겠다.
수빈이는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예, 탕수육 먹고 싶어.
네, 탕수육.
감사합니다.
피카츄 먹을까?
피카츄 돈가스도.
피카츄 먹어.
저 피카츄 주세요.
피카츄가.
피카츄 하나 드릴까?
네.
또 해드려?
네, 해주세요.
아, 두 개 주시면 돼.
네.
이렇게 많은데.
지금 저는 현재 두 냥이 남은 상태고, 얘는, 얘도 두 냥 남았는데 얘는 아까 뭐 설치했더니 네 개 더 줘가지고 얘 저, 저보다 양이 더 많아요.
저도 두 냥 남았습니다. 네.
예, 레인보우 슬러시 먹었어요. <laughs> 저는 도시락을 다 담았고 수빈이도 도시락을 다 담았어요. 얘는 슬러시까지. <laughs> 저의 도시락입니다. 그리고 수빈이 도시락. 이건 치킨 마요 덮밥, 떡꼬치, 이거 기름떡볶이, 이거 베이컨 치즈, 콘치즈, 이거는 닭강정, 이거는 매운 오뎅. 완전 야무지게 먹습니다. 닭강정. 음, 음, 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기름떡볶이. 나만 맛이 안 나냐?
어, 나도 안 나.
너무 생각했던 맛이랑 너무 달라.
응.
달달하고 치킨 마요 덮밥. 음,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도 먹어봐.
이건 참치 마요 덮밥.
오이, 안 보여.
음, 이게 훨씬 맛있어. 음, 그렇네. 참치가 훨씬 마요네즈가 많고 이거는 마요네즈가 없는 것 같아. 감자전 해부하고 있는
됐다. 맛있어.
<laughs> 아까 산 피카츄, 이거 피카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음. 음. 음.
맛있어.
아까 매운 오뎅. 음. 하나도 안 매워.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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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도 줬어.
진짜?
음. 콘샐러드도 샀는데 이거는 그냥 이 그릇째도 먹으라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바삭바삭거려.
음.
맛있어?
음.
나도 살게.
너무 맛있어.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laughs> 벌써 다 먹었어. 얘가 나보다 양이 훨씬 많은데. 클리어.
아니, 나 감자도 날까 김치도 날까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짜 다 먹었어.
하나도 안 남김. 완전 깔끔하게. 일단 엽전 도시락 후기는 여러 가지 종류를 적은 양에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좋았는데, 일단 자리가 어 장소가 너무 협조하고 음식이 좀 식었어.
너무 맞아.
따끈따끈한 걸 못 먹어.
막 다 팅팅 불었어.
음 맞아. 근데 그거 빼고는 정말 진짜 너무 배부르게 오천 원에 엄청 행복하게 먹었던 것 같아.
맞아, 오천 원에 행복.
우리는 근데 또 이걸로는 부족하니까 또 먹으러 가야죠.
또 먹으러 가자.
슬러시. 나는 포도.
나는 오렌지.
예!
존나 달고 느끼하고.
이거 달라 그래? 응.
제인 빼봐. <laughs> 나 그냥 빼봐.
음. 아, 너무 좋아요.
어,
저희는 불닭꼬치를 시켰습니다.
엄청 매워.
엄청 매워 보입니다. 먹어볼게요.
음.
백 퍼센트 닭다리살이라고 써있는데 진짜 진짜 닭다리살이야.
음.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다. 음.
음.
아니, 밥을 먹어야 되잖아.
음. 지금 통인시장에서 다 먹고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 여기로 왔는데 여기도 별로 뭐 볼 게 없네요.
세종마을 음식 문화가 그냥 먹을 때
음, 아니 먹을 텐데 이렇게 길거리 음식은 하나도 없고 그냥, 그냥 식당들.
그냥 <laughs> 식당
안녕. 지금 다이소에 왔는데 이렇게 예쁜 꽃깍지가 팔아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안녕. 제가 여러 종류를 다 가봤는데 왜 볼 게 하나도 없을까요? 경복궁역인데 경복궁, 경복궁이 없어.
허허 벌판이야.
경복궁, 어, 저건가?
저거일 수도 있어.
저희가 걸어서 어딘가를 들어왔는데 국립고궁박물관이래요.
<laughs> 저기는 다 뭐라 그래야 돼?
한복 입은 분들이 엄청 많네요. 안에까지는 못 들어갈 것 같지만 일단 어디를, 어디라도 들어가 봐야지.
그냥.
수문장 교대식.
아.
짠! 이렇게 해서 저희의 통인시장 먹방은 끝이 났고요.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